안녕하세요. 주식코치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2019년이 다 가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유종의 미를 여러분들이 거둬야 될 시기가 된 것 같은데 시장 상황 그렇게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미를 거두기보다는 조금은 힘든 시기가 도착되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이 주식코치가 있으니까요. 뭐 고민들 있으시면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전화번호죠. 02-3772번에 0269번 그리고 0279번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종목들 올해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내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조언을 드릴 거니까요. 전화를 많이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제 2019년 마지막 주식코치를 제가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시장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고 2019년 어떻게 지금 끝났는지 그리고 2020년은 어떻게 전망이 되는지를 조금 간단하게 살펴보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부터 보게 된다면은 뭐 딱히 말할 거 없는 흐름인 것 같아요. 사실 냉정하게 따져봤을 때 2018년 1월 달부터 해서 지금까지 쭉 빠지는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근 2년 동안 빠진 차트 모양인 거죠. 그래서 2년 동안 조정이 너무 깊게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힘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중에서도 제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힘들어 하셨던 종목군들이 아마 제약바이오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2017년까지 엄청난 급등세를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조금 빠지는 것까지는 참을만 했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좀 임상 실패 이야기부터 해서 굉장히 폭락하는 종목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신라젠뿐만 아니라 헬릭스미스라든지 뭐 코오롱티슈진이라든가 여러 가지 급락주들을 대응을 하느라 조금 많이 힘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역시 반도체 관련주 이번 올 초까지 엄청나게 급등을 잘 해줬었는데 이후로는 빠져내려가다 보니 결국 힘을 쓰지 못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다시 반등이 올라갔지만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은 역시 힘을 여전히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역시 손절을 조금 많이 하신 시장이 아마 이번 올해 막바지쯤에서 손절 정말 많이 하시고 또 새로 고민을 하시면서 새로운 또 투자 종목을 골랐지 않았나 싶은데 그것마저도 잘 되지 않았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마 2019년은 최악의 해다라고도 표현을 많이 해주시던데 그만큼 정말 힘들었던 시장인 것 같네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2020년은 어떨 것인가라는 전망이 나와야 될 텐데 저는 사실 2019년이 너무 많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2020년에 2019년의 지표, 그러니까 2020년에서 바라볼 2019년의 지표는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주가는 정말 많이 빠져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GDP라던가 영업이익이 그렇게 크게 줄지 않았어요. 그 말은 결국 주가가 빠진 것 대비해서 너무 많은 영업이익이 너무 준 것에 비해서는 주가가 너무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으로 이제 우리나라는 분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들고요. 그럼 역시 이제는 해외 자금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국내 자금들까지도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양대 투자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부동산 시장이 지금은 고점에 다다랐고요. 그리고 각종 규제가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거대 자금들이 갈 곳이 없다. 그 말은 결국 주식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역시 내년 초 우리 총선이 준비가 되어 있죠. 예산뿐만 아니라 정책 관련주들 역시 뛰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거품이 만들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지금 여러분들이 잘 버티셨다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재미를 볼 수 있는 시장 또는 본전을 좀 복구할 수 있는 시장이 저는 만들어진다 생각이 들고요. 지금 당장의 코스피만 하더라도 2019년 중순부터 해서 말 정도까지는 하락세가 계속 유지가 됐는데 11월 달이죠. 10월, 11월 달부터는 위쪽으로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 말은 결국 여기 지난 전고점 자리인 2250포인트만 잘 뚫어준다면은 결국 2400포인트라던가 아니면 2500포인트까지도 충분히 치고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지금은 흐름 자체가요. 최근에 헤드앤숄더 패턴을 잘 만들어주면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림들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이 지난 전고점 675포인트만 잘 뚫어준다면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금 고민하셔야 되는 것은요. 내 종목이 잘 갈까 안 갈까가 아니에요. 어떤 걸 잘 고민하셔야 되냐면 내년에 움직일 테마에 내 종목이 속해 있을까 속해 있지 않을까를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내 종목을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추가 매수할 자금으로 신규 종목을 매수해서 오히려 수익을 좀 극대화시켜 볼지를 고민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전화 반드시 주셔야 된다라는 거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시장 전체적인 내용들 한번 살펴보았는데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강연회에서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강연회 시간 내서 꼭 오시길 바라겠고요. 지금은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들 한번 풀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전화부터 바로 시청자분과 연결해보도록 할게요. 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저번에 파메셀 갖고 있으래서 가지고 있어서 지금 수익 나고 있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좋아가지고 또 웃으시네요. <laughs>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LS 산전인데 이게 오래됐어요. 75,000원에 20% 사가지고 그대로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다른 걸로 바꿔야 되나 해가지고.
72,000원에
75,000원에 20%.
75,000원이요.
예.
아, 이 매수가가 좀 많이 높네요. 그죠?
예, 그때 제일 높은 데 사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네요. 일단 이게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타이밍이 조금 늦었죠. 그죠? 저기 4만 원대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올라올 때까지 손 놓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추가 매수도 안 되고 지금 또 하기엔 너무 늦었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예, 겁이 나서 못했어요. 예.
그리고 비중도 작진 않기 때문에 저는 뭐 굳이 추가 매수까지 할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일단 최근에 올라오다가 힘들어하면서 조금 이렇게 빠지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주면은 5만 원 선 정도쯤에서 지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래서 5만 원에서 만약에 이렇게 맞고 올라가는 흐름만 잘 나와준다면은 내년 시장에 따라가가지고 한 6만 5천 원대까지는 다시 올라올 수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 5만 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조금 비중을 저기서 조금 늘려본다면은 역시 6만 원에서 6만 5천 원까지 올라올 때 손실을 조금 줄여서 나올 수 있겠죠.
예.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5만 5천 원까지 올라왔다고 뭐 팔거나 뭐 추가 매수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5만 원까지 밀리게 되면 추가 매수하시고 안 밀리고 올라오면은 안 밀린 대로 그냥 6만 원에서 6만 5천 원에서 손실을 좀 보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잘 탈출하시고요. 이건 전기차 관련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 상승은 해줄 건데 빼고 가느냐 그냥 가느냐 차이기 때문에 빼고 갈 때 추가 매수, 그냥 갈 때는 그냥 가는 대로 매도를 진행하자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예. 예, 5만 원대만 추가 아니면 그대로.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어떤 종목 상담해 드려볼까요?
MC넥스입니다.
MC넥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28,000원에 20% 들고 있습니다.
네, 수익이 나오고 있네요. 그죠?
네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이게 어제도 그 38,000원까지 갔었는데요.
네.
이게 어떻게 한 4만 원대 한 초반 되면 매도를 해야 되나, 그게 좀 매도 시점이 궁금합니다.
4만 원 초반대도 매도 못해요.
아, 네.
예, 왜 그러냐면은 시청자님 욕심이 너무 커요.
하하, 예, 예.
우리가 욕심이 크면은 결국에는 4만 원 되면은 4만 2천 원까지 갈 것 같고 4만 2천 원 되면 4만 3천 원까지 갈 것 같고 하기 때문에 못 팔아요.
네네.
그죠? 아마 우리가 좀 한 달 전이나 이렇게 한 일주일 전만 돌이켜보더라도 시청자님의 머릿속에 아마 38,000원도 목표가가 있었을 거예요.
네네네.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35,000원도 목표가로 있었을 거거든요. 처음 샀을 때는 33,000원만 돼도 팔겠다라는 전략이 있었겠지만 지금 38,000원까지 왔는데도 못 팔고 있잖아요.
예, 예.
그죠?
네네.
이거는 못 팔아요. 그러면 팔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이라도 비중을 한 3분의 1 정도 팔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이해가 되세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도를 해라, 분할 매도를 해라 하는 게 일단 우리가 팔아야지라고 계획만 짜고 있는 것과 진짜 팔아내기 시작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목표가를 따로 정하지 마시고 저는 37,000, 여기 37,650원 종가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여기서 일단은 저는 3분의 1 정도는 팔자라는 의견을 드릴게요.
네.
월요일에 여기서 출발하든 위로 출발하든 아래로 출발하든 상관없습니다. 네, 월요일 아침 시가에 3분의 1 정도 팔아내면은 이제 팔 수 있는 딱 각오가 되겠죠.
네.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4만 원까지 갔을 때도 팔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지금은 시청자님은 아예 하나도 안 팔고 4만 원까지 가져가겠다 하면은 4만 원까지 갔을 때 분명히 4만 1,000원을 욕심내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매도는 우리가 이렇게 MC넥스처럼 계속 이렇게 신고가 찍고 올라가는 종목은요, 목표가를 정하기가 힘들어요.
네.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MC넥스는 지금 상장 이후로 현재 주가로 딱 따져봤을 때 손실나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거의 최고가니까. 그래서 거의 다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먼저 파는 사람이 임자가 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저는 37,650원 여기서 일단 3분의 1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로 4만 원까지 가져가 보신 다음에 4만 원에서는 남은 물량이 또 절반 매도하시고 또 욕심 날 테니까 42,000원까지 또 목표가를 올려서 이렇게 단계별로 이제 매도하실 때가 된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잘 팔아내시고 이렇게 지금 이제 고점 돌파하는 종목 잘 잡아가지고 수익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 경험을 살려서 다른 종목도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음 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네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 미투온이요.
미투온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네, 7,000원이고 7%예요.
7,000원에 7%.
네네.
아, 이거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매수가 왔는데도 제가 더 올라갈 줄 알고 못 팔았는데, 그러고 난 다음 날 막 다시 계속 밀려버렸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거기서 어떤 걸 느끼셨어요?
좀 안 좋다는 걸 <laughs> 느꼈어요.
아, 안 좋다는 걸 느꼈어요?
네. 근데 제가 이게
저는 이걸 느꼈으면 좋겠어요. 매수가 오면 팔자. <laughs> 그거 놓치면은 우리가 버스는 한번 놓치면 그 다음 버스 탈 때까지 너무 기다려야 돼요.
네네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시장이 무조건 손실, 뭐 수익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시간이라는 개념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시간 너무 많이 뺏기고 있는 과정이고요.
네.
뭐 일단 다행스러운 건 미투온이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
네, 나쁜 기업은 아니고 뭐 실적도 잘 나오고 있고 테마도 여기저기 잘 엮일 수 있는 종목이라서 지금 뭐 일단 한번 기회를 놓쳤지만은 조금 더 들고 가보시면 충분히 기회가 생겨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그렇죠.
추가 매수는 괜찮을까요?
추가 매수를 좀 해놓는다면은 그 기회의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겠죠.
지금, 그게 최근에 할까요?
아니요, 이건 굳이 그렇게 막 섣불리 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요.
아, 아,
예, 지금 시청자님 너무 급해요. <laughs> 급하면 안 돼요.
아하,
지금 바로 당장이 아니라 지금 요게 5,400원부터 5,700원까지 지금은 쌍바닥을 살짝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쌍바닥 만드는 과정이 조금 더 지속이 되면은 한 달 정도 지속이 되면은 그때 추가하면서 하시고요.
네,
그게 아니면 얘는 한 5,000원까지 다시 빠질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 지속이 될 가능성이 일단 높아 보이니까 한 1월 중순쯤 되어가지고 5,800원 이하에서 추가하면서 한번 진행해 놓으시면은 비중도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추가하면서 해놓으시면 아마 7,000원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셨을 때 다시 7,000원까지 올라올 때 이제 본전이 아니고 수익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때는 올라올 때 뭐 과감하게 조금 일단 매도를 좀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일단 5,800원 요 아래에서 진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체크해보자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멘토님, 굳이 손절 안 해도 되죠?
네, 요거는 굳이 손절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비중이 적어서 뭐 굳이 5,400원 여기 밑으로 깨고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손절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네,
비중이 많으면 문제인데 적으면은 추가 매수했을 때 효과가 좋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4,000원까지 가든 3,000원까지 가든 비중이 적으면은 걱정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좀 들고 가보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네네.
아마 빠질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높다 생각을 하니까 일단 들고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네.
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거요?
UTI요. UTI.
UTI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19,600원에 비중 25%요.
19,600원에 비중 25%. 이거 어떤 게 궁금하세요?
그걸 어떻게 손절을 하고 나와야 되나, 그냥 갖고 가야 되나, 이게 조금 올라갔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맞죠?
전번에 15,600원까지 떨어지더라고.
네. 뭐 일단 우리가 떨어지는 낙엽을 잡은 거죠, 이거는. 일단 흐름 자체가 올라왔다가 빠지고 있는 이렇게 큰 산을 만들면서 빠지고 있는 형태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을 잡았으니까 뭐 샀는데 빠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죠?
맞아요. 그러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손절 라인을 잘 잡고 대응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로 봤을 때 시청자님께는 두 가지 선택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첫 번째로는 짧은 손절 라인을 잡는 거예요. 짧다라는 말은 지금 최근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들을 이용해 보는 건데 17,000원이 무너지게 되면 바로 손절해 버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나는 17,000원 무너져도 조금 더 확실한 손절 자리에서 해보고 싶어라고 하면 손실이 커질 수밖에 없는데 그게 15,500원이에요.
예, 지난번 저점까지요?
네. 네, 지난번 저점까지요. 그래서 지난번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은 진짜 이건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저기서 손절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게 아니면요, 17,000원짜리는 다시 이렇게 맞고 반등이 올라와서 19,000원까지는 갈 수는 있어요.
예. 예.
그래서 17,000원짜리가 일단 1차 손절 라인이기 때문에 17,000원쯤에서는 적어도 비중이라도 좀 줄여볼 수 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17,000원이 무너지게 되면은 뭐 미련이 조금 남으시겠지만 비중부터 줄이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예.
15,500원이 무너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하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 잘 지지가 돼서 반등 나오게 되면 얘는 한 2만 원까지 기회는 한번 줄 거예요.
예.
그러면 수익 내겠다 생각보다는 본전에서 나오겠다는 생각이 좀 더 중요하겠죠, 그죠?
예. 그죠?
네, 그렇게 세 가지 전략만 기억하시고 대응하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보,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저기, 원익 머티리얼즈요.
원익 머티리얼즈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28,700원에 한 15% 되거든요.
얼마요?
28,700원이요.
28,700원에 15%요.
네네네.
아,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아, 저기, 제가 이걸 갖다가, 그, 내년에 그 반도체 업황이 호황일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갖다가 그, 소재 업종을 갖다가 차트를 보고 매수를 했는데요.
네. 네.
예, 제가 한 34,000원 정도의 목표가를 갖다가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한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작년 9월 27일 날 그 장대 음봉이 발생했길래 그걸 갖다가 공시를 갖다가 찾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그 저기 무상증자 권리락이 발생을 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그 주가 상승하는데 혹시라도 그 저기 영향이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아, 네, 뭐 일단 다양하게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 좋은 모습입니다. <laughs> 네, 뭐 잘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일단 제가 한 가지 조언을 드린다면은 일단 다양하게 너무 광범위하게 얕게 알고 있는 것보다는 한 가지를 좀 깊게 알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네, 그래서 하나를 먼저 깊게 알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하나 넘어가고 그 다음 하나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차트도 34,000원을 목표가로 잡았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차트도 약간 어떻게 조금 약간은 미숙하게 알고 있다 생각이 들고요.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 효과도 조금 이렇게 조금은 잘 모르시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 반도체 업황이 호황이다라고 표현을 하기엔 좀 힘들어요. 지금 너무 안 좋았고 반도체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제 그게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은 반도체 만들던 공장들이 생산을 조금 줄이게 되어 있어요.
예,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팔아봤자 만들어봤자 잘 좋지가 않을 것 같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생산을 줄이고 재고가 빨리 소진되게 되는데 그렇게 2019년까지 지나가고 2018년, 19년 2년 동안 그렇게 생산을 줄이고 재고가 막 소진되고 나니까 수요는 그대로인데 생산이 줄고 재고가 없으니까는 이제 또 다시 또 열심히 만들어야 되는 시기가 2020년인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예, 예.
그래서 반도체 가격이 떨어졌던 게 지금 이제 수요가 그대로고 재고가 자꾸 소진되다 보니까 야, 재고가 없을 수 있겠는데 그럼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예.
좀 더 비싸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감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가격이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는 거죠. 근데 과거의 그 호황 때의 반도체 가격 갑자기 수요가 급증했을 때처럼 늘어날 것인가? 그렇진 않아요. 2018년, 19년에 공장을 증설을 너무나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생산이 굉장히 빨라요, 이제는. 그래서 수요가 엄청나게 폭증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 말을 2018년, 17년 정도의 호황기는 아직은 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세요?
네네네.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좋은 거예요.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한 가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전략을 짜겠죠?
아, 업황이 업황이 호황이 아니라 업황이 돌아설 거라 그러길래.
어떤 거요?
그러니까 업황이 저기 안 좋았다가 돌아설 것 같다 그러길래 그래서 매수한 거거든요. 일단 호황이 아니라.
그러니까요. 그거를 스스로가 잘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남이 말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는 모습이 좋기 때문에 한 분야를 일단 먼저 파보자라는 의견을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차트를 먼저 파보시던지 아니면 업황을 분석하는 걸 파보시던지 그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네.
지금 매수하신 자리가 고점 자리예요. 지금 여기서는 34,000원까지가 논스톱으로 갈 것 같지만은 차트라는 건 흐름이 있어요.
아,
우리가 차트 공부하다 보면 어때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흐름을 만들죠.
네네네.
지금 제가 TV도 보면은 길을 딱 그려놨는데 그 기찻길 같은 그 길 안 속에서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하면서 움직이잖아요. 그죠?
네네네.
예, 그 말은 지금도 올라온 상태에서 그 길의 윗단에 맞았다는 것은 내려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럼 차트를 보고 매매할 거면 위쪽에 사는 게 유리할까요?
네네네.
아래쪽에 사는 게 유리할까요?
아래쪽에서 하는 게 유리할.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위쪽에 살 필요 없이 반도체 업황이 좋아질 거라고 했을 때 얘가 밑으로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는 게 더 좋았다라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말하는 차트도 보고 기업도 보고 업황도 보고 다 같이 분석을 해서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아, 예, 예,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업황만 보고 매매를 했을 때 좋아지니까 가격이 뭔 상관이야. 지금 바로 사야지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차트를 조금 본다면은 아, 좋긴 좋은데 여기서 흐름상 한번 빠질 수 있겠구나.
네네네.
그러면은 좋아질 종목이 29,000원보다는 25,000원이 낫겠다라고 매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죠?
예, 예, 예.
네, 이제 그렇게 매매하는 걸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도움 많이 되죠, 지금?
네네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찌됐든 흐름상 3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저기를 강하게 뚫어내지를 못하면 한번 조정이 들어갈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3만 원짜리에서 저는 일단은 뚫어내지 못하면 일단 비중을 줄이시거나 판 다음에 26,000원 이하로 다시 들어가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하셨던 무상증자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어요.
예, 예, 예.
주식수가 많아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거래가 증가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다 보니 좀 좋다 싶을 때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그 효과가 말씀하신 대로 있을 수는 있으니까 3만 원 돌파 시에는 아까 말씀하셨던 34,000원까지 들고 가보시고요.
네네네.
돌파를 못하면 일단 팔았다가 26,000원 이하로 다시 접근하자라는 의견과 공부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조금 더 다른 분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집중해서 공부를 좀 더 해보자라는 의견 드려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전화 받아봅니다. 여보세요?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예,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예. PNE 솔루션이요.
PN
이 솔루션.
E 솔루션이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예. 11,000원에 30%입니다.
11,000원에 30%요.
예, 예.
아, 일단 이 종목을 11,000원에 30%면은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할 만한 단계는 아니거든요.
예, 예. 그리고 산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산지 얼마 안 되셨으면은 11,000원에 사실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예, 예, 올라갈 때 다시요. 예.
네, 올라갈 때 사시다 보니까 그런 일이 발생이 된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일단 어찌됐든 이 종목 자체는요, P&E 솔루션은 바닥을 잡아주고 있어요.
예.
9,300원대를 그래도 이렇게 바닥을 잘 잡아주고 있고 지지가 되고 있는데 저기가 무너지고 나면은 이제 걱정을 해야 되는 단계가 와요.
예.
그래서 일단 9,300원 무너질 땐 전 손절하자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예.
저거 안 무너지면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전기차 시장 한 번 더, 테마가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까지 들고 가셔서 목표가를 12,000원 이상까지 잡으셔도 좋겠다라는 의견 드려볼게요.
예. 그래서, 예. 전기차가 1천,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그걸 처음 매수할 적에 목표가를 좀 너무 15,000원까지 잡았는데 너무, 너무 높게 잡았나요?
예, 그렇게 주식을 너무 높게 목표가를 잡으면 못 팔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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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예, 우리가 최고가에 팔아내는 게 주식이 아니라 7%든 5%든 수익만 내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목표가를 높게 잡지 마시길 바랍니다.
뭐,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